And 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. And I don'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's just filled with my soul. And so I came to this place, I'm looking for a familiar face, and that's when I saw you.
이 두 권의 공주 박물관이 나오게 되었던 건 저희 둘째 아이 덕분이거든요. 지금은 덕분이라는 말을 쓰지만 한때는 때문이라고 생각했었어요. 진짜 저에게 있어서 육아를 하면서 끊임없는 질문을 갖게 만들었던 아이가 저희 둘째 아이였어요. 저뿐만 아니라 이 아이를 만나봤던 아주 많은 선생님들조차도 이구동성으로 라고 한숨 쉬었던 아이가 저희 둘째 아이였었거든요. 둘째 아이를 처음에 이제 유치원을 5살에 저는 이제 보냈었는데 5살에 유치원에 보내자마자 이 아이가 공주에 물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정말 짜증이 있었거든요. 제가 너무 공주를 싫어했었기 때문에. 제가 생각할 때 공주라는 캐릭터는 너무 생각이 없는 캐릭터 같았어요. 맨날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머리 묶고 저렇게 머리 묶고 화장을 예쁘게 하고, 그쵸? 이 드레스 입고 저 드레스 입고 맨날 왕자랑 뱃놀이 갈 궁리를 하고, 그쵸? 그 어떤 공주책에도 공주가 공부하는 거 없어요. 그나마 100번 양보해서, 그쵸? 베일이 미녀와 야수가, <laughs> 그쵸? 거기서 책 독서 좋아하는 그쵸? 여자 인물 한 명 나오지 대부분의 공주들은 뭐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. 그런 책을 이제 읽어주다 보니 더더욱 저는 이 공주라는 것이 너무나 문외아에 가깝고 심지어 또 요즘 같은 21세기에 독립적인 인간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데 맨날 백마탄 왕자나 기다리는 의존적인 캐릭터가 전 정말 총체적인 난국인 것 같아서 아이들을 키우는 동안 가급적 공주 근처에도 못 가게, 저는 정말 장난감을 줄 때조차도 총칼 활을 주면서 키웠거든요. 그 이후로 주구장창 공주책만 보는 거예요. 정말 짜증이 났었어요. 심지어 그 기간이 1년째 공주책만 보는 거죠. 제가 정말 그 1년 동안 도를 닦았거든요. <laughs> 다른 책으로 꼬시려고 정말 많은 방법을 도용을 해봤는데 주구장창 공주책만 좋아하는 거예요. 그 아이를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를테면 저는 아이들 어렸을 때 전 세계를 무대로, 나는 비록 그러지 못했지만 저희 아이들만큼은 전 세계를 무대로, 그쵸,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막 쫙, 그쵸, 역량을 펼치는 이런 존재로 자라기를 바랬기 때문에 저희 집 한켠에는 늘 세계 지도가 붙어져 있어요. 딱 벽에. 정말 책꽂이를 <laughs> 마련해 놓고 거기 책 꽂아도 아까웠었지만 책을 너무 좋아했고 책을 아이들에게 주고 싶어서 책 육아를 실천했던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굳이 책꽂이를 꽂지 않고 그 자리는 벽지, 세계, 그쵸, 벽지도를 딱 붙여놓고 그 공간만큼은 세계를 무대로 자라게 하고 싶어서 틈만 나면 뉴스에서 예를 들자면 뭐 런던 올림픽이 열렸다 하면 아, 여기 영국의 런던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바로 여기에 올림픽이 열렸대 막 이러면서 어디서 전쟁이 났다면 바로 얘들아 얘들아 바로 여기에 지금 전쟁이 일어났대 하면서 세계 지도를 끊임없이 노출하면서 애들을 키웠는데 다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라고요. 관심도 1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정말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. 셋 중에 셋 정도 있으면 확률이 33%인데 그렇죠. 하나 정도는 관심이 가져줄 만한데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서 이거 나만 뻘짓하고 있는구나. 정말 저희 집 세계 지도는 벽지 수준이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 둘째 아이가 공주를 좋아하는 어느 날 우연히 우연히 하다 보니 우연히 우연히 진짜 우연히 소 뒷걸음치다가 <laughs> 잡듯이 우연히 클레오파트라 7세를 알게 되었어요. 근데 갑자기 제 눈에 세계 지도가 딱 보이는 거예요. 부랴부랴 달려가가지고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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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가 좋아하는 클레오파트라 7세가 바로 이 이집트에 살고 있대 라고 말하는 순간 애들 눈이 띠용 커지면서 어디 어디? 하면서 드디어 몇 년 만에 <laughs> 벽지로 사용하던 세계 지도가 아이들 가슴으로 들어왔던 거죠. 그러면서 아 이게 먹히는구나 싶어서 영국에 있는 그쵸 엘리자베스 1세를 이야기하게 되고 아 중국에 있는 공주, 우리나라에 있는 공주 막 이러면서 정말 아이들이 좋아했던 제가 그렇게 열심히 그쵸 세계 지도를 세계 여러 나라를 아이들 가슴에 심으려고 할 때는 듣지도 않고 보지도 않던 그 아이들이 자신이 좋아했던 그 공주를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로 확장해 나가는 것을 보면서 바로 이거구나. 정말 그 많은 교육자들이 연구자들이 했던 말 두 가지거든요. 많이 아는 아이가 더 많이 알고 더 빨리 배워요. 두 번째, 좋아하는 아이가 더 빨리 더 많이 배워요. 이 두 가지 중에 저희 둘째는 많이 아는 아이에 해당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아이가 정말 세계 여러 나라에 관심을 기울이더니 엄마 엄마 나 그럼 커서 영국으로 유학을 갈 거야. <laughs> 어디서 또 유학이란 말을 주워 듣고 왔는지 <laughs> 유학을 가겠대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얼마나 기쁘던지 그래 그래 가라 이러면서 그쵸. 그 유학을 가려면 영국은 영어책을 본단다 막 이러면서 그쵸. 영어책을 노출하면서 그쵸. 짧게 제가 아파버리는 바람에 또 그것도 하지도 못하게 되었지만 아무튼 잠시라도 아이들 가슴에 세계 여러 나라를 심어줄 수 있었거든요. 그만큼 뭔가를 좋아한다는 것은 진짜 아이의 성장에 아주 긍정적인 요인을 미치게 되는데 이것이 뇌 연구 결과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. 아무튼 저는 이 아이들의 공주를 좋아하는 걸 통해서 이 두 권의 어린이 지식 그림책을 쓰게 되었고 감사하게도 이 책들이 뭐 어린이 문화진흥회에서 좋은 어린이책 선정이 되고 중국으로도 수출되고 리더십을 키워주는 우리 공주박물관도 문화체육관광부로서의 <laughs> 우수 교양도서로 네, 그쵸. 선정도 되는 감사한 영광도 얻게 되었는데 아무튼 이런 일들을 통해서 제가 진짜 아이들의 관심사가 아이의 성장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이 물꼬가 되어서 정말 정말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을 좀 더 믿고 제 안에 불안이 굉장히 많았던 엄마였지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에 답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아이들을 쫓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.
I just picked your name on the coffee cup. With a stroke of luck, the guy just messed up and beat your cup.